자, 가 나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인데 언론 매체가 재량권을 남용한 경우에 국민의 언론 매체 접근 이용권은 보호받을 수 있죠. 그죠? 이거 제일 마지막에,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부분이었어. 자, 공공의 이익을 위한 보도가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 민법상 정정보도 청구권은 자, 성립하지 않는다. 공공의 이익을 위한 보도였어요. 그죠? 민법에선 그러면 받아줘, 안 받아줘? 안 받아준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엄격하다고 했잖아요. 이것도 제일 마지막 부분, 그 나에서 제일 후반부에 있었습니다. 민법상 정정보도 청구권은 언론중재법상 정정보도 청구권보다 보도를 청구할 수 있는 기한이 길었죠. 그죠? 뭐 3년, 뭐 10년 이렇게. 자, 언론중재법상 정정보도 또는 반론보도를 청구하려면 언론보도로 인한 피해를 입어야 되겠죠. 그죠? 자, 배너는 시민에게 매체를 소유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지 않아 언론의 자유가 소수의 것으로 전락했다. 매체를 소유해야 한다고 합니까? 매체를 소유한 건 아니었어요. 그죠? 그래서 정답이 5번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쭉 읽은 다음에 확실하게 너무나 아닌 거, 요걸 체크하시면 된다는 거죠.